중앙지법이 체포 불법성 강조한 체포적부심을 청구를 기각한 거니까 네. 지금 대통령 체포가 불법이라는 당 주장이 설득력 잃은 거 아닌가요?
아, 그 부분은 저희가 대통령 변호인단은 아니기 때문에 적부심의 과정이라든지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일일이 다 모릅니다. 예, 저희가 뉴스를 보고 저희는 아는 것이고요. 저희는 어, 큰 틀의 절차를 보면서 반헌법적이거나 어, 적법 절차 위반인 부분이 나올 때 저희가 강력히 어, 헌법 수호 차원에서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수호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강력히 하는 것이고요. 어, 소송의 과정에 대한 개별적이고 세밀한 대응은 저희 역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.
오늘 중에 구속영장 청구할 수도 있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입장 있을까요?
그거는 아마 아마 법에 나와 있지 않나요? 마흔여덟 시간짜리 체포영장이니까 그거 내에서 어, 공수처가 아마 할 거고 저희는 차분히 지켜보겠습니다. 반헌법적이거나 적법 절차 위반이 나올 경우에는 헌법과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는 또 어, 움직일 것이고요. 그렇지 않고 차분하게 진행된다면 저희 역시 차분하게 어, 바라보겠습니다.